안녕하세요, 쿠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쓰는 녹화 파일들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뭐 녹화 파일이라 들이라고는 생각을 얘기를 했지만 그냥 한 개입니다. 제 기준, 제 계정에 좀 다 최적화된 그런 패키지고요. 저는 이제 일, 주력으로 돌린 게 일곱 계정이고, 계정마다 캐릭, 육 캐릭, 칠 캐릭, 구 캐릭이에요. 그래서 얘네를 그동안 꾸준히 이제 녹화를 이것저것 만들어 쓰면서 네, 현재 시점까지 왔는데, 그거를 한번 간단하게 적어 볼게요. 지금 좀 준비하면서 대충 적어 놓긴 했는데, 제 거는 그냥 스물네 시간짜리 하루 패키지예요. 하루 풀 패키지. 그리고 제 거는 밤 열 시에 재생을 시키는 걸로 기준으로 만들어졌어요. 그거는 이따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큰 틀로는 이제 맨 마지막이 파멸 란 던전 다섯 시간 오 캐릭. 네. 큰 틀은 이렇고, 현재 이벤트 특수 던전 돌아가잖아요. 던전에 보시면은 이번 주부터 시작한 거, 지난주에는 서커스 했고 이번 주에는 만년설월 하죠. 만년설월, 그리고 모든 캐릭 이렇게 만들어 놓고 쓰고 있어요. 지금은 조금 이제 제가 뭐, 뭔 일을 하다가 이제 영상 찍고 뭐 하느냐고 지금은 시-, 재생을 아직 못 시켰거든요. 이제 한번 대충 설명을 드려볼게요. 제 거는 열 시 기준이에요. 열 시가 뭐 제 생활 패턴에 맞기도 하고, 이제 아래 보시면은 저는 캐릭이 계정별로 여러 계정, 계정별로 여러 캐릭이 있으니까 오만은 그냥 하루에 한 개씩만 돌려도 뭐 일주일 다 돌려요. 그래서 오만 일곱 시간을 쓰게 됐고, 이제 결정적으로 이 실현 던전, 파티 던전, 이제 제 계정 중에 캐릭이 제일 많은 게 아홉 캐릭인데, 그거를 실현 던전, 파티 던전 녹화 파일을 돌리다 보면은 이게 은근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이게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근데 이게 진짜 일어나서 눈 뜨자마자 돌리거나 아니면은 출근길에 돌려놓고 해도 이게 오래 돌아요. 지금 이십 분씩만 잡아도 백팔십 분 돌거든요. 세 시간? 지금은 해적선 마지막 층까지 보내서 세 시간 더 걸려요. <laughs> 시간이 후덜덜하죠? 근데 이제 그걸 돌리는 만큼 변신 코인이라던가 뭐 명예 코인 같은 걸 받으니까 그런 거지. 시간이 흐르면은 개수가 무시 못하거든요. 그래서 뭐 돌리는 거고. 근데 이제 어느 날 이거를 새벽 다섯 시에 돌리면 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날 순 없잖아요. 잠이 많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걸 뭐 하루도 아니고 매일, 매달 한다는 게 사실상 불가능하니까 또 고민을 하다가 어? 나는 오만을 다 돌리니까 오만이랑 한번 붙여가지고 돌려볼까? 근데 이렇게 장시간을 돌려본 게 처음이에요. 장시간이라기보다는 어, 장시간이죠. 이게 큰 틀에 큰 틀을 붙여가지고 돌려본 게 처음이에요. 그래서 한동안 좀 시행착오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혼자 이렇게 저렇게 돌리면서 테스트 해가지고 이제 변수들은 최대한 잡아서 지금은 이제 안정적으로 돌아가거든요. 이렇게 돌리면 제가 열 시 좀 넘어서 돌리기 시작하면은 다음날 새벽 다섯 시 조금 넘어서 오만이 끝나요. 그러면 다섯 시가 넘으면 모든 게 다 초기화 되죠. 시간 던전, 뭐 하루 숙제 다 초기화 되니까 그때 시련 던전과 파티 던전을 돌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새벽 다섯 시에 시작을 하니까 내가 계정이 아홉 개가 있더라, 있더다, 있더라고 하, 있어도 제가 눈 뜨고 출근 준비하는 과정에는 이미 그 시간 동안 다 끝나 있는 거예요. 어, 굉장히 좋죠. 사 계정, 육 계정, 칠 계정 이미 제가 일어나서 출근 준비하고 가는 사이에는 이미 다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 만년설이 있지만 이제 요걸 이건 이벤트니까 빼고 다 끝난 애들은 이제 파멸 기란 던전을 가 있는 거죠. 그럼 여기도 이제 사실상 크게 신경 쓰진 않습니다. 그냥 저는 화면 띄워놓고 그냥 가끔씩 모니터링 하는 것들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컴퓨터에다가 원격으로 그냥 가-, 화면 띄워놓고 보거나 안 필요할 때는 꺼놓고 뭐 이렇긴 하는데, 모든 캐릭이, 모든 계정이 끝나면 파멸 기란 감옥 가서 사냥을 하고 있어요. 짬짬이 한 번씩 모니터링을 하면서 뭐 용돈도 보내고 이계도 보내고 이렇게 하긴 하는데, 뭐 바쁠 때는 <clears throat> 손 안 대고 그냥 냅둡니다. 그렇게 돌면은 어, 뭐 퍼플 렉이 심하거나 아니면은 뭐 알 수 없는 이유로 리넴이 꺼지거나 아니면은 뭐 막피당해서 튕겨나오지 않는 한 그냥 계속 돌아가요. 막피는 이제 알람 오니까 그때 상황 봐서 다시 넣어주면 되니까요. 뭐 다른 사냥터 보내거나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제가 하루 동안 크게 신경 안 써도 돌아가죠. 그리고 현재는 만년설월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여기도 지금 모든 캐릭터 다 돌려놨어요. 요게까지 하면은 어, 길면 여덟 시에 다 끝나니까요. 제 계정들이. 그때부터 캐릭별로 한 시간씩 해서 돌아가는 거죠. 이 와중에 우편물은 다 받고요. 퀘스트 보상 다 받아요.
이게 이번 이벤트 같은 경우 이 이벤트의 요 일, 일일 만년설 이런 요거 별거 아니긴 한데 이런 거 등록을 안 해놓으면은 나중에 내가 다 수동으로 들어가서 받아야죠. 저는 이런 게 굉장히 귀찮아가지고 예전에 할 때 다 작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루 동안 해야 하는 것들, 편물, 퀘스트 보상 다 받고요. 요렇게 제가 쓰는 게 요렇게고, 뭐 할 말이 있나? 어, 아, 요거를 이제 제 라이브 방송 가끔 켜놓으면은 보신 형님들이 요런 식으로 이제 제작 의뢰를 주세요. 요거를 응용해서 굉장히 다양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여기서 한번 예를 들어보면은 용던만 가신 형님들, 용던 오 캐릭, 용던 다섯 시간 오 캐릭, 다이아텔, 아, 앞에다 다이아텔, 다이아텔, 용던 오 캐릭 다섯 시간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요. 여기다가 장비 종류 이렇게 하시는 형님도 있고, 아니면은 다섯 시간 시던 파던 본토 일 번 뭐 용계 삼거리죠. 뭐 이런 식으로 짜시는 분도 있고, 요즘에는 한 시간 플러스 다섯 시간 시던 파던 본토, 여기 한 시간은 상점 시충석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시충석 한 시간, 이것도 자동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짜가지고 얘는 이런 구성, 삼 번 구성이 제일 많고요. 사 번 구성도 많고, 그리고 약간 변형으로 시던파던 안 하시는 형님들도 있어요. 저 시간에 어, 아이템이 나오는 사냥을 더 하시겠다 하시는 형님들도 있어요. 어, 아, 신속 기준으로 따지면 말섬, 과말섬 한 시간, 스케줄 세 시간 이렇게 하신 분도 있고, 이걸 활용해서 게다가 점파던 안하고 이렇게 상점 시충석 한 시간 충전해서 총 여섯 시간 돌고 반말씀 한 시간 하고 스케줄 세 시간 하고 본토 나머지 시간 그럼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열 시간이죠? 열네 시간. 위에 것도 여섯 시간, 아홉 시간, 그러면은 열다섯 시간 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죠. 또 이거 보시고 문의 주셔서 이십사 시간 패키지 만드신 분들이 여러 계세요. 분들 하시는 계정들 뭐 이런 이런저런 사, 상황들 맞춰가지고 이야기해 주시면은 제가 이제 최대한 짜서 말씀드리고 오케이 해주시면 이제 만들어 드리거든요. 보시고 궁금하신 분 있으시면 또 문의 주세요. 다양하게 만들습니다. 지금 이거는 지금 생각나는 것만 좀 적어본 거예요. 또 이제는 계정들을 시간이 녹화하는 시간이 열두 시 에 보내야겠죠. 또 이거 같은 경우는 계정이 아홉 개예요. 아, 계정이 아니고 캐릭터가 아홉 개예요. 음, 튼튼한 수 순서대로 사냥, 사냥을 잘한 순서대로 할 거예요. 어, 저는 이제 층 주문서 여기다 그냥 넣어놨거든요. 헷갈려가지고. 시간대는 풀 패키지라고 타이머는 요래 알아서 자동 공격 켜져가지고 사냥을 다니기 시작하고, 이제 얘는 캐릭이고요. 캐릭 또 이제 캐릭을 바꿔서 어제는 점검 끝나고 네 시는 다 돌았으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냥 잘하는 순서대로 돌립니다.
옛날에 광전사였는데 마검사 때 클체를 했어요. 검사 때 클체가 였나? 할인을 해줬나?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 했어요. 예, 만족하고 있습니다. 캐릭용 패키지로 또 마찬가지로 다른 순서대로 얘도 아, 얘는 이미 돼 있네요. 는 안으로 가겠습니다. 포플렉 생기면 안 되는데요. 약한 렉은 아니었고 패키지 재생시켜주고 이 오만 같은 경우, 월드 같은 경우는 자동 입장을 만들기가 조금 힘들어요. 변수가 많아가지고 의뢰주신 형님들이 매번 물어보시는 건데 특히 라바 쪽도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이쪽은 자동으로 짤 수가 없어요. 변수가 너무 많아요. 첫 번째가 월드 메뉴 위치. 여기가 던전과 실현 던전 사이에 나오는 오림이라던가 시탑 같은 경우 이벤트 던전 때문에 밀려요. 순서가 바뀌죠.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여기 월드 던전 리스트, 여기가 날짜별로 나오는 던전 때문에 좀 바뀌고요. 그리고 여기 또 해당되는 레벨에 따라 이게 또 바뀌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걸 클리어 했냐 안 했냐로 순서가 바뀌어요. 클리어가 되면 뒤로 가죠. 이 순서가 있고, 가장 치명적인 거, 이벤트가 나오면은 이벤트 버프 동상이 나오면 여기 엠피 막 오만 입구에 무조건 생기거든요. 버프 동상 일, 이, 이거는 뭐 주기적으로 있다 없다 있다 없다 하고, 이 이제 변수가 합쳐지면은 경우의 수가 너무 많은 거예요. 저도 초창기 때는 만들어서 써봤는데 제가 레벨이 오를수록 월드 던전이 열리면서 그때부터 이제 좀 그때부터 알게 된 거예요. 아, 이 경우의 수가 너무 많다. 제가 만드는 거는 내가 쓰려고 만드는 거니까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많은 거예요, 경우의 수가.
한번 쓰려면 한 일곱 개를 만들어 놔야 하니까 그때부터 지치더라고요. 그래서 포기하고 월드는 그냥 알아서 수동으로 들어가라. 지금처럼요. 월드는 그래도 뛰어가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그나마 조금 덜 불편합니다. 라바 같은 경우는 또 방까지 이동하는 게 조금 과정이 있으니까 거기, 거기는 이제 그게 좀 불편하죠. 그래서 월드 쪽은 이 자동 입장을 만들기가 이 경우의 수가 세 가지가 짬뽕이 되니까 너무 복잡해서 못해요. 그래서 그냥 수동으로. 다른 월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이섬이라던가 해적섬 이런 데도 이 이유 때문에 자동 입장을 만들기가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얘까지만 하면 끝이거든요. 이제 제가 이렇게 시작한 게 올해 일월 달부터예요. 그 전에는 이제 한 번 이십사 시간짜리 한 번에 돌리면서 테스트를 하긴 좀 힘드니까 이십사 시간 내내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기존에 썼던 일곱 시간 그리고 시련 던전 파티 던전 붙여가지고 돌려보고, 또 파멸 더 붙여서 돌려보고, 이 캐릭 변경이라던가 맵 이동할 때 이 로딩이 좀 변수가 있어요. 여기서도 지도 누르고 월드 밟면서 기란으로 갈 때 로딩이 좀 있어요. 이 대륙에서 기란 마을로 가는 거는 금방 가는데 신기하게 월드에서 갈 때는 여기서 렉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로딩이라고 해야 하나 렉이라고 해야 하나. 근데 이게 경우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이, 이 부분 때문에 좀 전에 시행착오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잘 켜졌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우마는 뭐 캐릭별로 가는 층이 다 다르긴 하지만 여기 가서 주워오는 시충석, 음, 층간이동 주문서, 가끔, 가끔 파템, 아주 가끔 빨템. 빨템은 지금까지 한 번 먹긴 했는데 어쨌든 간에 그렇게 그저 깨작깨작 물어오는 것들이 일주일 동안 캐릭별로 다 돌리니까 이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는 나중에 다이아로 이제 돌아오더라고요. 그래서 돌리고 있고, 시간 던전 같은 경우는 파멸에 가서 다 돌리고 있고, 그리고 시련 던전을 저는 이제 꾸준히 무조건 돌리기 때문에 음, 이 같은 경우 정코 뭐 주는 게 있, 있다고 했는데 이게 습관적으로 돌리다 보니까 생각이 잘 안 나네. 뭐 명, 명예 코인 같은 거 줬던 것 같은데 아닌가? 그래서 이제 잠들 때 도망과 이제 캐릭터별로 시련 던전, 파티 던전까지 끝내버립니다. 이제 시간 던전 들어가서 남는 시간 동안 계속 파템을 캐기 때문에 이게 굴리다 보면은 꾸준히 뭔가 계속 쌓여요. 그것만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래소. 얘는 어제 구백 다이아를 좀 썼습니다. 일 그거 제법 한번 하느냐고. 또 보면은 그냥 꾸준히 그냥 뭐, 뭐 먹은 거 모아놨던 거 팔거나 아니면 하나씩 팔거나 층간 주문서 이제 돌다 보면 이렇게 몇 개 단위씩 쌓여요. 어느 날, 어느 날부턴가 갑자기 이런 것들, 뭐 할파스 이런 것들 꾸준히 이렇게 팔고 있어요. 어, 계정별로 꾸준히 돌다 보면은 잡, 폐지, 폐지라고 부르죠. 뭐 층간 주문서 이런 것들 모으다 보니까 이런 게 이거 모여서 그건 이제 다이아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짜놓고 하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하루에 하루에 한 시간 정도 자, 퇴근하고 집에 와서 열 시쯤에 잠깐 만지고 올려놓고 끝이거든요. 제일 바쁠 때는 서커스 할 때, 이번에 이런 던전 뭐죠? 뭔가 만년설월, 만년설월, 설월 같은 거, 서커스랑 만년 이런 거 할 때가 좀 힘들어요. 왜냐면 그 캐릭터별로 공표라고 하나? 이런 뭐 결정체 같은 거 하나씩 주잖아요. 이런 거 모아가지고 아이템 바꾸는 거. 이것 때문에 좀 바쁩니다. 원 같은 경우는 몰아서 했더니 아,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번부터는 그냥 시간 될 때 보이면은 깨작깨작 하려고 마음 먹었어요. 아, 자꾸 말이 새는데 어쨌든 오늘 좀 떠들고 싶은 이야기는 다 했고요. 아까처럼 보여드린 것처럼 요 이십사 시간 패키지는 누구에 따라서 매우 다양하게 조합을 해가지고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카톡으로 문의 주세요. 대신 그냥 아무런 계획 없이 물어보시면은 서로 이제 상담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하루 사냥 스케줄을 적어주시면 돼요. 나는 본캐를 뭐 하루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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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냥 돌린다. 아니면 난 본계정에 모든 캐릭을 돌리는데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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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린다. 한번 설명해 주시면 빠르게 캐치해가지고 제안을 드려요.
보시고 해주시면은 이제 만들어 드리고 그런 작업을 이제 재미삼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뭐 여기서 마무리해야 할 것 같고요. 설명드린 것처럼 이런 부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십시오. 톡은 제 영상 더보기란이라던가 댓글 고정 댓글란에 적어 놓을게요. 오늘 영상을 봐주셔가지고 감사하고요. 다음엔 또 계속 새로운 녹화 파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